안녕하세요, 문샘이에요. 우리 커피 전문점 가면 사용하는 말들이 일반적인 영어들하고는 차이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좀 익숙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커피 전문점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을 한번 살펴볼까 해요. 커피 용어들은 영어도 있지만 이탈리아어가 많이 사용이 돼요. 그럼 먼저 스타벅스의 컵 사이즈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스타벅스 컵 사이즈는 short, tall, grande, venti, trenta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요. short와 trenta는 우리나라에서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tall, grande, venti 이 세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전부 다 온스로 크기를 나타내요. short가 8온스, tall이 12온스, grande는 16온스, venti는 20온스, trenta는 30온스예요. 원래 이태리어로 grande는 크다라는 뜻이고요. venti가 20, trenta가 30이에요. 그에 맞는 온스 사이즈가 있죠? 네, 이걸 1온스가 부피로 따지면 약 29.6mm니까 밀리미터로 따져보면 이 정도가 되겠네요. 스타벅스의 이름의 기원은 유명한 소설인 모비딕의 1등 항해사 스타벅의 이름에서 유래했어요. 사실 커피하고는 별로 관련이 없고 그냥 ST로 시작하는 부르기 쉽고 기억되기 쉬운 이름을 찾다 이 이름을 사용했다고 해요. 스타벅스의 로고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바다에 사는 마녀 사이렌의 모습인데요. 원래는 저렇게 양쪽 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게 외설 논란에 시달리게 되면서 현재와 같은 로고로 변경이 되었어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더치커피의 차이를 한번 알아볼까요? 에스프레소는 영어 express와 같은 뜻이에요. 빠르다라는 뜻인데요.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용해서 높은 압력으로 빠르게 내린 커피라는 의미고요. 진하고 커피향이 잘 보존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아메리카노는 영어 American과 같은 뜻이에요. 즉 미국인 혹은 미국식이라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2차 대전 때 이탈리아에 주둔했던 미군들이 이태리식 에스프레소가 너무 진해서 뜨거운 물을 타서 마시는 걸 보고 이탈리아 사람들이 미국식이라고 아메리카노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해요. 더치커피는 말 그대로 하면 네덜란드 커피란 뜻이 돼요. 네덜란드가 식민지였던 인도네시아에서 커피를 재배한 후에 본국으로 배를 통해서 커피를 이송할 때 뜨거운 물을 사용해서 물을 끓여서 커피를 내리면 배에 불이 날까봐 찬물로 오랫동안 내렸다라고 해서 일본 사람들이 붙인 이름이 더치커피인데요. 보통 이 말은 잘 쓰지 않고 영어로는 차가운 물로 커피를 내렸다고 해서 cold brew라는 말을 많이 써요.
네덜란드가 어떻게 커피를 재배하게 됐는지 알고 싶으시면 위에 카드를 클릭해 주세요. 카페라떼와 카푸치노와 마키아토는 에스프레소와 우유를 섞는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지만 그 양과 순서가 조금 달라요. 먼저 카페라떼에서 라떼는 우유를 뜻하는 말이에요. 에스프레소를 넣고 그 위에 뜨거운 우유를 넣고 제일 위에 우유 거품을 조금 두면 그게 카페라떼가 되고요. 카푸치노는 라떼와 순서가 같지만 우유 거품의 양이 더 많은 걸 카푸치노라고 하고 그 위에 종종 시나몬 가루를 뿌리기도 해요. 마끼아또는 순서가 다른데요. 우유를 먼저 따르고 그 위에 에스프레소를 부어서 부은 곳에 점 같은 자국이 남도록 하는 게 마끼아또예요. 원래 마끼아또는 이태리 말로 얼룩이란 뜻이에요. 여기에다가 캐러멜 시럽을 뿌리면 캐러멜 마끼아또가 되는 거죠. 커피 열매가 익으면 이렇게 빨간 체리 모양이 돼요. 그래서 커피 체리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과육과 미끈거리는 parchment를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씨앗이 남아요. 이 녹색의 씨앗이 바로 green bean이라고 부르는 생두예요. 그리고 이걸 볶아 놓은 게 우리가 보통 먹게 되는 커피빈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우리는 커피에 얼음을 넣으면 그것을 아이스 커피라고 하는데요. 요건 조금 잘못된 용어고요. 정확하게는 iced coffee라고 하셔야 해요. 그리고 에스프레소로 내리지 않은 일반적으로 손으로 내린 커피를 hand drip coffee라고 하는데 이것도 조금 잘못된 용어고요. 보통은 커피나 차를 끓이다 라는 뜻의 brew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brewed coffee라고 해요. 보통 brewed coffee라고 하게 되면 이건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하지 않은 일반적으로 내린 대부분의 커피를 의미해요. 사진에 보이는 이런 커피잔들을 텀블러라고 부르죠. 원래 tumble이라는 뜻은 쓰러지다, 굴러떨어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유래는 원래 텀블러가 동물의 뿔을 이용한 사진과 같은 저런 잔이었기 때문이에요. 저기에다 무언가를 마시고 테이블 위에 놓게 되면 대굴대굴 굴러떨어지기가 쉽겠죠. 그래서 텀블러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자, 오늘은 우리 커피 전문점에서 사용하는 용어들 한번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